소발바닥 나와라.
으쌰 으쌰
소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말발바닥 나와라.
으쌰 으쌰 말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개발바닥 나와라.
으쌰 으쌰 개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말발바닥 나와라.
으쌰 으쌰 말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소발바닥 나와라.
으쌰 으쌰 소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개발바닥 나와라. 으쌰 으쌰 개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뱀발바닥 나와라.
으쌰 으쌰 뱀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말발바닥 나와라.
으쌰 으쌰 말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뱀발바닥 나와라.
다음 잘할 것 같아. 다음부터 잘할 것 같아서 자, 모션을 집어넣는다. 모션을 집어넣는데 자기네 만약에 이제 개발바닥에 모션을 치는데 이렇게든지 이렇게든지 자기네 모션을 만들어야 돼. 자기네 모션을 만들고 상대방 모션을 쫓아야 돼.
보니까 받는 거.
어? 자, 자, 자기네 모션을 만들어.
어려운 거 해야 되겠다. 저 사람들이 못하게.
모션. 자, 자기네 모션을 만들어.
상대방이 못하게 어려운 거.
아, 그러니까 못하게 하든지 어떻게든지 해라고.
괜찮아.
해라고. 어? 어, 따라야 돼. 따라야 돼. 자, 빨리 의논해서 빨리 만들어. 자기네 거.
말바닥 모션.
왜냐면 아, 우리 이거요. 된단 말이야.
자, 일어나서 할 거야. 일어나서 할 거야. 앉아서 안 해. 일어나서 해야 돼. 앉아서 하면 모션은 쉬워. 어, 그러니까 일어나서 할 거야. 내가 저기 그 서울시내에서
여기
여기를
야, 우리 이거 하자, 이거.
자,
어, 아니 아니 쉬운 쉬운 게 됐다.
손동작, 모션.
아니
자, 모션
이게 다 헷갈리잖아, 지금 발이.
어, 여기.
이렇게 옆으로. 우리는 앞이고 여기 뒤. 예. 저기 말은 옆. 괜찮아.
아 쉽게 해. 힘들어 못해. 아니야, 몇 번만 하면 힘들어서 못해.
뱀은 어떻게 했었어?
동당당당.
자, 자기 모션 한 번 더 할게. 자, 시작.
으쌰 으쌰
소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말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뱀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개발바닥 나왔다.
개발.
그걸 왜 모션을 혼자 써? 이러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이불 않게.
자, 모션 다 봤지? 그러면 여기서부터 들어갑니다. 남의 거 잘 의논해가지고 해야 돼.
이렇게.
어,
어디?
자기네 거 모션 안 돼.
이렇게 어, 소, 이거 소부터 소부터 하겠습니다.
자, 여기 소부터 갑니다. 소부터. 자, 소부터 가겠습니다. 시작.
으쌰 으쌰 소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말발바닥 나와라.
으이샤 으이샤 말발바닥 나왔다. 으이샤 으이샤 소발바닥 나와라.
으쌰 으쌰 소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뱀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뱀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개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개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소발바닥 나와라. 으쌰 으쌰 개발바닥 나왔다. 으쌰 으쌰 개발바닥 나왔다.
개 하나 더 소했어.
난리 났어. 자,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첫 번째 탈락. 자, 여기. 자, 그 다음에
일.
제가 칠자 제일 좋아한다.
아니야, 칠인지 십인지.
아, 맞아. 말을 크게 해야 돼.
다시 또 불렀지.
아니, 오기가
아, 말을 크게 해야 돼.
헷갈렸어.
말을 크게.
발음이 안 정확해.
참고로 이십 번까지 있어요.
십으로. 자, 이십 번까지 있습니다. 이십 번까지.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시작.
이십.
아싸. 넘어가.
이십 번 풀리면 걸리는 거야. 다시. 여기서부터. 우리 정희부터 시작.
너 나와, 너 탈락.
자, 이제 틀린 사람 상품 뺏기. 자, 다시 들어가자. 벌써부터 해. 시작.
십, 구,
십일.
십사. 십삼이야, 십사. 십사 그랬어. 십사라고 했잖아.
아니 십팔.
여기 넘어가고 있어.
뭐야, 뭐야.
요 여기서 여기서 헷갈렸어. 십사.
자기 것 같으면 해.
야, 십칠 하려 하다가 열일곱 그런 거 하기 없게 우리.
숫자로 해, 그래.
우리 헷갈려 머리.
자, 다시 한번 시작.
아니 맞아.
아, 너무 다른 거야. 너무 다른 거야.
시작.
십오. 삼. 팔.
상품 내라.
다 봐줬는데 나도 한 봐줘야 돼.
와, 똑똑하다. 와.
어.
틀리면 하나씩 뺏을 거야.
난 네 번 틀려도 된다.
자, 다시 다시 해봐. 시작.
팔,
구,
오,
육,
이,
구,
빨리. 십삼,
칠,
십삼,
팔,
구,
십오,
삼, 팔,
칠, 육,
이,
일,
사,
오,
십, 구,
십오,
십칠,
오,
십구,
육, 칠,
십오,
이,
일,
십구, 팔,
칠, 십삼.
아싸.
나 다 나가지고 있어.
모자라네.
더 드릴까?
그만이야. 한 번만 한 번.
자, 한 번 빼면 되니까 잘한다. 아. 이제 한테 아까 번호표 다 버렸지.
다시 만들어.
어?
그만 이번
그 저기 있어. 박스 안에.
박스 안에 다 있다고?
여기 여기 휴지 창사 버렸는데.
아니 일, 이, 삼, 사 다시 해봐. 없는 거 한 자, 한 자리씩 이어주면 되잖아.
다 있어요.
뭘?
다 외우는 중에 한 사람 모르면 그 사람은 없는 번호 외우지.
혹시 할까? 죽을 때까지 할까?
어, 그게 아니고 아까 번호 말이야.
자기 번호 외우는
자기 번호.
외우, 외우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
외우는 사람 더 많으니까.
그 일 번부터 해, 불러봐.
십팔 번.
나 지금
십팔 번은 없어.
아니,
십팔 번은 마지막에. 아니야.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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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까 아까 십팔 번은 마지막 선물 가져갔잖아.
선물 이십삼 번까지 있었잖아.
근데 십팔 번이 한 개 그대로 마지막 남았는 거야. 희연인가?
십칠 번.
이십삼 번.
십칠 번. 아까 십칠 번.
몰라.
그래. 안다니까.
자, 십칠 번. 행운권 나갑니다. 십이 번. 아까 십이 번.
나 무조건 힘들어.
이따 들어야 돼. 무조건 들으면 한 번 들어야
열, 열.
칠 번. 아까 십 번.
아까
십 번이야?
그랬던 것 같아.
어.
몰라, 정확하게.
나 십 번에 손 들을 거야.
감사합니다.
아까 십일 번.
난 몰라.
십일 번.
몰라. 나.
없으면 너야?
없으면 나. 근데, 근데 사장님 한 박자 늦었어.
탈락, 탈락.
그래서 진짜 많이 해야 돼. 진짜 많이 해야 돼. 가만히 있어봐. 그리고 아, 애들 이거는 나가겠지?
좋아, 두 개나 붙었다 여기.
자, 오늘의.